우리 아이의 학습 유형을 알고 계시나요? 자신에게 맞는 학습 스타일을 일찍이 찾은 어린이일수록 공부를 잘한답니다 학습 유형, 자녀가 찾을 때까지 마냥 기다릴 건가요? 아직 찾지 못했다면 부모님이 함께 찾아주세요. 학습 유형은 학자마다 다르게 분류하지만 이 시간에는 시각 의존형, 청각 의존형, 근감각 의존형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시각 의존형 학습자들은 설명을 듣는 것보다 색깔로 묘사된 그림을 볼 때 더 잘 이해합니다 그림이나 도표를 활용할 때 정보를 더 잘 받아들입니다 또한 그림으로 나타낸 지시사항을 따르는 것을 좋아하지요. 색을 활용한 그림이나 차트 등 시각적인 자극이 주어지면 더 잘 기억한답니다. 다음으로 청각 의존형 학습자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Educadores e pais de alunos. Educadores.
청각 의존형 학습자는 설명을 잘해주면 이해를 잘한답니다 소리나 혹은 음성으로 들려주는 지시사항을 따르는 것을 좋아하지요. 청각에 대하여 남다르기 때문에 음악이나 리듬을 활용한 학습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근감각 의존형 학습자의 특징을 살펴봅시다. 이들은 설명을 듣는 것보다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손으로 직접 만지고 실험하면서 정보를 쉽게 받아들이고 잘 기억합니다. 물체의 형태나 무게를 직접 느끼면 더 잘 이해하고 동작이나 움직임을 통해 학습할 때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특히 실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렇게 학습자들은 각자 선호하는 학습 스타일이 있답니다. 우리 아이가 시각, 청각, 근감각 중 어떤 감각기관에 의존하는가를 잘 살펴보면 아이의 학습 스타일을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 자녀가 공부를 잘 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아이에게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찾아주세요. 찾는 방법을 모르신다고요? 인터넷에 학습 스타일 찾기라고 검색어를 입력하면 다양한 자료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각 의존형 학생들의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고맙습니다.